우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어마무시한 녀석을 리뷰하기 위해 이 분당 전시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 뒤에 보이는 녀석, 여러분 이 차량이 뭔지 아시나요?
당연히 알죠.
우루스.
우루스 맞습니다. 람보르기니의 첫 SUV. 물론 뭐 그 전에 만든 차도 있긴 한데 양산대구 나온 차 중에서는 이 우루스가 최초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빠른 SUV. 뭐 타이틀 되게 많아요. 이거 육백오십 마력에 뭐 제로백이 삼 점 육 초, 뭐 브이 팔 기통, 뭐 많은 수식어를 가지고 있는데 이 차가 얼마나 인기가 많냐면 해외에서도 정말 기다려서 받을 만큼 줄이 대기자가 엄청 많아요. 우리나라 정식에서 이 차를 계약받으면 이 년 기약이 없대요. 일 호차 출고도 내년 아마 이맘때쯤에 아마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엄청나게 많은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우리나라 대한민국 일 호차. 아우, 이 차량의 가격이 얼마인 줄 아시나요?
삼억.
정식에서는 삼억인데 지금 프리미엄이 너무 붙어서 이 차의 가격은 어마무시하게 비쌉니다. <coughs> 어, 이거 제가 목감기가 걸려서 <coughs>
오억. 죽지 마세요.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laughs>
감기 조심하세요.
이 가격이 어마무시해요. 사실 아벤타도르 쿠페와 가격이 약간 조금 빠지지만 그 비슷할 만큼 엄청난 금액을 자랑하고 있죠. 일단 이 실물로 봤을 때 이 우루스의 디자인은 정말 너무 예뻐요.
Unbelievable.
이거 어때요?
와.
사진과 실물과의 차이가 정말 어마무시합니다. 일단 이 우루스는 육각형의 디자인을 되게 많이 가지고 있어요. 아, 정말 얘도 육각형, 여기도 육각형, 어, 뭐 얘도 육각형, 뭐 전체적으로 다 육각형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 이 범퍼의 라인이 사진으로는 표현이 안 되는데, 와, 여기가 이렇게 캐릭터 라인이 약, 앞사이드로 빠지면서 여기에 또 선이 떠 들어가 있어요.
Wow.
좀 더 슬림하면서도 공격적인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거죠. 정말 너무 예뻐요. 나 진짜 이 차 딱 보면서 이 전시 안에 있을 때는 그냥 그냥 이쁘네 이건데, 햇빛에 파란 이 차의 디자인은 unbelievable.
대표님이 우루스 보고 나서 우루스.
Wow! 어.
<laughs>
이거 준비한 거야. 이거 준비한 거야.
준비했다. 노린 거예요?
아니 지금 르노 뚜이지 이후에 이거 지금 밀고 있어.
우루스 보고 우루스. <laughs>
어쨌든 여러분 다시 보면 일단 이 SUV, 아, 람보르기니에서 처음 만들어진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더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죠. 이 왼쪽에는 벤틀리 벤테이가가 서 있습니다. 이게 두 개가 딱 비교하면은 이 차량이 나오기 전에 벤틀리 벤테이가가 가장 빠른 에스유브이였지만 이 우루스가 나오면서 가장 빠른 에스유브이의 타이틀은 이 우루스가 가져가게 됐습니다. 아, 정말 같은 그룹인데 참 재미난 결과죠. 그런데 같은 큰 틀에서 보면 이 폭스바겐 그룹의 투아렉이라고 하는 투아렉 플랫폼을 같이 공유를 합니다. 그래서 얘랑 얘랑 뼈대는 사실 뭐 조금 차이는 있어요. 뭐 세시가 약간 변화있는 거 있는데 큰 틀에서는 같은 프레임을 공유한다고 보시면 돼요. 얘는 포커스 자체가 두 차가 워낙 다른데 일단 벤테이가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럭셔리하면서 더 편하면서 그냥 명품의 느낌을 줬다면 우루스 같은 경우에는 아, 스포티하면서도 세련되고 약간 그런 슈퍼카의 감성을 많이 가지고 있는 차가 바로 이 우루스죠. 디자인이 사실 호불호가 갈리는데 일단 이 우루스의 디자인이 아마 이후에 나올 람보르기니의 디자인을 많이 표방을 했을 거예요. 아마 아벤타도르 풀 체인지가 이 우루스랑 아주 비슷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돈을 열심히 모아놔서 아벤 풀 체인지 일 호차를 제가 무조건 가지고 가려고 노력하고 있는 거고요. 일단 옆으로 오시죠. 그러니까 옆에 측면에 캐릭터 라인이 정말 너무 예뻐요. 이 날렵한 라이트 디자인도 정말 이쁜데 이 범퍼 디자인, 이 볼륨감 넘치고 스포티한 이 범퍼 디자인 좀 보세요. 정말 너무 매력적이지 않나요? 더 충격적인 건 아까 내가 여기 얘기했죠. 라인이, 캐릭터 라인이 두 개가 들어간다고. 이렇게 큰 틀이 하나 잡고요. 여기 또 들어가는데 이 안에 볼륨으로 이렇게 또 하나 들어갑니다. 이거는 사진이나 영상에서 표현이 잘 안 되는데 실물로 보면 정말 너무 예뻐요.
칼주름, 칼주름.
아, 그러니까 칼주름이에요. 칼주름. 그냥 그 군대 가면 약간 그, 그 칼자 있잖아요.
근데 다리
이거, 이거. 그 느낌이야 이게. 너무 예뻐. 하지만 이 우루스에도 충격적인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게 뭐냐, 이게 장식이에요. 이게 아. 엔진의 열을 식혀주는 그런 용도로 보통 이게 줄여져 있거든요. 에어로 덕트 같은 느낌인데 여기가 막혀 있어요. 이거는 이거는 람보르기니에서 잘못한 겁니다. 혼나야 돼요. 람보르기니가 손들고 있어.
대치, 대치.
그런 느낌이에요. 하지만 그 외적으로, 야, 이 라인들 한번 봐봐요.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일단 이 옆으로 빠진 이 슬림한 라인, 그리고 여기서 저 키포인트가 바로 어디냐면 바로 여기에요. 여기도 아까 전면부에도 제가 이중으로 라인 잡아놨다 했잖아요. 얘도 이중이에요. 여기가 캐릭터 라인 슬림하게 이렇게 빠져있고 여기에 두 가지로 라인이 들어가서 전체적인 옆에 면만 보면은 이 차가 뭐야, 이거 스포츠카 아니야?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잘 빠졌어요. 그리고 SUV 치고 좀 전고가 좀 낮아요. 제 개인적으로 평가했을 때 이 우루스를 딱 봤을 때 사람들이 어, 디자인 안 이쁘네 라고 하진 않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어떤 것 같아요?
네, 인정합니다.
인정. 만원 약간 아, 그렇죠.
로보캅 같아요.
예.
아, 그리고 여러분 이 타이어가 여기 L이 있거든요. 여기 마크가. 이게 왜 L이 들어가는지 아세요?
L?
어, 여기 L이라고 여기 동그랗게 마크가 들어가 있어요. 그 이유는 이 우루스에만 이 타이어가 들어갑니다.
왜요?
그렇기 때문에 이 L 마크가 있는 거죠. 람보르기니 전용이란 이야기예요.
이 피렐리 피제로가 그 아벤타도르도 이 피렐리 피제로가 들어갔는데 그 사이즈는 이 피렐리 피제로밖에 없어요. 이 우루스도 얘를 위해서 이 타이어를 만들 정도로 피제로와 람보르기니는 떼어 뗄 수 없는 그런 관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휠 디자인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저 이런 다이아몬드 커팅이 되게 좋아하거든요. 물론 이거 긁었다 그러면 답은 없겠지만 너무 예쁘네요. 여기에 포인트는 전면도 매력적이지만 이 후면부의 디자인을 또 빼놓을 수가 없어요. 이 후면부의 이 데일라이트는 약간 그 람보르기니 하이퍼카인 센테나리오를 많이 영감을 받아서 만들었는데 이 라이트가 이제 아마 람보르기니의 패밀리 룩이 될 거예요. 우라칸의 후속작도 얘처럼 아마 비슷하게 라이트와 데일라이트가 나올 거예요. 아벤 풀 체인지도 센테나리오랑 비슷하게 나올 거거든요. 그거를 이제 첫 번째로 이제 시범에서 나온 모델을 바로 이 우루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뒤쪽에 있는 라인들 전체적인 이 볼륨감도 정말 다른 양산차에서 보기 힘들 정도로 과격하면서도 엄청난 볼륨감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일단 테일라이트 들어간 거 봐봐요. 들어가는 이 볼륨감 봐봐요. 와, 엄청나게. 여기, 여기도 막혀있네요.
또 막혀 있어?
아니야, 아니야.
아, 아, 어, 들어가나?
아, 막혀있네요. 어, 막혀있네요. 람보르기니 손 들고 있어야 돼, 진짜. 아, 이 라이트 디자인 정말 너무 샤프하면서 매력적이에요. 약간 지금 아벤타도르 디자인이 살짝 좀 그 구닥다리 느낌의 좀 약간 좀 풋풋한 느낌이 좀 있는데 이 우루스의 디자인을 보니까 다시 멈춰져 있던 이 심장의 두근거림이 다시 뛰는 것 같아요. 람보르기니가 이렇게 멋진 차도 만들어낼 수 있구나.
꿀벌이도 멋지잖아요.
근데 꿀벌이 너무 많이 봐서 좀 질렸어요. 솔직히 얘기를 하면은 십삼 년부터 탔으니까 거의 한 오 년째 타고 있죠. 그러니까 좀 질렸는데, 아, 얘처럼 만약에 아벤 풀 체인지가 나온다면 저는 당장 계약 딱 하고 가져올 겁니다. 아, 이 디퓨저도 기가 막히네요. 이 투톤으로 나눠져가지고 이 디퓨저 디자인이 굉장히 멋있습니다.
벌집, 벌집.
실내로 넘어가죠. 여러분, <laughs> 여러분, 롤 람보르기니에서 드디어 키의 디자인이 바뀌었습니다.
아,
우루스부터 약간 그 포르쉐 느낌이 비슷한데 저는 더 예쁜 것 같아요.
맞아요.
너무 예쁘다. 일단 문을 열고 실내로 한번 넘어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 도어가 뭔지 아시나요, 여러분? Frameless door. 여기 엣지가 없죠? 약간 스포츠카에서 많이 하는 그런 디자인인데, 와, 여기 알칸트라 들어가 있고 실내 들어가 있고.
아,
일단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앉기 부담스럽다.
어, paddle shift 봐요.
와.
Paddle shift 겁나 크다 진짜.
우와.
에스유브이에 이런 매력적인 paddle shift를 달다니 역시 람보르기니네요. 아, 여기 다 터치구나. 이거 봐봐요.
네, 맞아요.
여기도 다 터치로 돼 있고 이 버튼들, 아, 약간 아벤과 비슷한 느낌이 나지만 람보르기니 감성 확실히 있긴 있어요. 여기는 다 터치 패널이죠?
터치 스크린.
이 엔진 스타트가, 야, 이거 아벤타도르 느낌이잖아. 이거 봐봐.
맞아요.
얍.
부르릉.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그냥. 모드가 되게 많았어요. 예전에 우라칸이랑 아벤타도르는 총 세 가지, 그 다음에 아벤타도르 S부터 네 가지가 나오는데 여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됐네요. 기본적으로 스타라다, 스포츠, 코르사까지는 이해가 되는데 그 밑에 모드는 뭐 사비아, 테라, 네베, 뭐 이게, 이게는 뭐냐면 오프로드를 타고 갔을 때, 뭐 사막에 빠졌을 때랑 오프로드 타고 갔을 때 그런 모드에 대한 변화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 오, 서스펜션에 대한 변화.
그게 뭐예요?
그냥 좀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똑같이 이거는 아벤타도랑 많이 비슷하다. 이렇게 보면 여기 서스펜션에 대한 변화 또 여기서 조절을 할 수가 있고, 스티어링도 내가 원하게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그 서스펜션이랑 구동, 구동축에 대한 거, 그러니까 사륜 구동도 약간 좀 미디움, 그냥 편안하게, 스포츠, 그러면 계기판 색깔도 바뀌네. 그쵸? 미디움, 스포츠는 오렌지색으로 바뀌고 스노우, 눈길에. 그 다음에 이 스포츠도 마찬가지로 이 핸들을 가볍게, 무겁게 그렇게 바뀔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서스펜션도 똑같아요. 모드의 변화를 총 세 가지로 바꿀 수가 있죠. 이렇게도 바꿀 수가 있고, 아, 이거 약간 느낌 있네. 약간 그 비행기 이륙 레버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 스포츠, 아, 이거 스타라다, 스포츠, 코르사. 아, 이거는 약간 그 느낌인데? 얘가 사막에 타고 다니기 때문에 이 타이어 압이라든지 이게 계기판의 디자인이 달라져요. 보이죠?
음,
이런 식으로 어, 올라갔다가 달릴 때는 차고가 낮아야, 낮아야 빨리 달릴 수 있는데, 이런 오프로드랑 이런 저기 그 사막 같은 데 지나갈 때는 차고가 올라가야 돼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지금 하는 거죠.
오, 이제 앞에 올라간다.
어쨌든 뭐 그런 것 같아요. 오프로드 같고 어쨌든 모드가 되게 많네요. 그 다음에 이제 가장 매력적인 게 실내에도 보면은 전체적으로 다 육각형이, 아까 라, 디자인도 육각형이라 했다면 이런 공기 조항, 이런 공기 그 나오는 부분도 다 육각형이고, 이런 컵홀더, 간단한 컵홀더조차도 다 육각형으로 디자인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에 람보르기니에서 이런 터치 패널이 나온다니 정말 저는 감동의 쓰나미입니다. 와, 대단해요. 조작감도 나쁘지 않고 이 정도면은 뭐, 어, 약간 진동 있어요.
소리까지 나네요.
이렇게 띵띵띵띵.
오, 웬일이지?
얘가 후진기어구나. 이거 후진기어네.
아,
Around view. 문 닫아봐요. 삼백육십 도.
얘가 쓰리디로 된다.
아, around view도 있네요 이제.
어, 쓰리디네.
이야, 아베네 이런 걸 바라면 안 돼, 카메라가.
아베는 이게 없나요?
쓰리디. 이걸 누르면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응. 우와, 문 닫아봐, 문 닫아봐. 우와, 기가 막히다. 이야, <laughs> 야, 람보르기니에서 이런 게 나와?
이야, 완전 혁신인데요?
진짜. 근데 이거 차, 이거 파킹 여기 있구나. 어, 이게 완성도가 높다는 게 느껴지네요. 우루스의 배기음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일단 시동을 걸어보고요.
밟아주세요.
아, 코르사.
와, 팝콘 터지는 소리가 나오고,
진짜 이쁘네요. 오.
와, 역시 슈퍼 에스유브이라는 그런 명칭이 아깝지 않은, 정말 너무 멋지네요. 아름다운 에스유브이입니다. 이 뒷좌석을 처음 탔는데 legroom이랑 헤드룸은 확실히 여유가 있거든요. 이게 뒷좌석이 벤테이가나 다른 에스유브이들처럼 이렇게 뭉툭한 게 아니라 우루스는 뒤에 C필러가 약간 날렵하게 빠져서 슈퍼카나 스포츠카처럼 스포티하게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이 헤드룸이 되게 여유가 있어요. 뒷좌석 이 발판도 되게 여유가 있는데 아쉬운 거는 그래도 좀 분위기가 이게 좀 타면 작다는 느낌이 사실 들긴 해요. 어쩔 수 없게 좀 답답하다는 느낌도 드는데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거고, 야, 람보르기니 이런 티비도 있다는 게 정말 기가 막히네요. 게다가 이 여기도 다 터치예요. 이 온도도 다 터치로 돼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 터치가 되거든요.
와우. 우와.
이 람보르기니에 이런 터치 스크린이 있다는 것 자체가 어 모르겠다.
심지어 디자인도 예뻐요.
영어, 왜 영어로 돼 있지? 됐습니다. 어쨌든 이렇다고 치죠. 트렁크를 한번 보러 갈까요, 여러분? 트렁크로 가시죠. 트렁크의 공간도 이 정도면 생각보다 넓습니다. 사실 람보르기니를 하려고 하면은 포기해야 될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이인승, 뭐 스포츠카, 슈퍼카 되게 많은데 람보르기니에서도 좀 더 대중화되고 좀 더 평준화되기 위해서 이 우루스를 아마 출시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트렁크 넘고 앞으로 가서 총평으로 넘어가도록 하시죠. 가시죠. 어쨌든 앞에서 일전에 얘기했지만 슈퍼카도 점점 더 대중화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포르쉐가 망할 뻔한 이 포르쉐를 살린 것도 카이엔이라 그래가지고 에스유브이가 살렸어요, 사실은. 그리고 파나메라를 출시하면서 포르쉐가 진짜 날개 달린 듯 그냥 엄청난 판매량을 자랑하죠. 지금은 포르쉐를 하면 정말 적자라는 이야기가 창피할 정도로 엄청난 흑자를 자랑하고 성장세를 지금 나가고 있죠. 하지만 이번에 나온 이 람보르기니 우루스만 놓고 보면 람보르기니 역시도 조금 더, 더 대중화를 하고 판매량을 늘리고 공격적인 성장을 위해서 아마 이 우루스를 출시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실물로 봤는데 정말 가슴이 너무 두근두근합니다. 진짜로 정말 너무너무 사고 싶어요. 하지만 정식에서 산다 그러면 무려 이 년이 넘게 기다려야 되고, 제가 봤을 땐 직수가 더 많이 판매가 될 것 같고 더 빠를 것 같습니다. 이번에 벌써 일 호차가 나왔고 일 호차가 이제 도로를 돌아다닐 거니까요. 가격도 아마 큰 차이가 지금은 좀 비싸긴 하지만 이 추후에 나오는 차들은 더 가격이 저렴할 거기 때문에 우루스 가고 싶습니다. 아, 마음이 아프네. 어쨌든 우리 영상 이걸로 마무리하고
감기 조심하세요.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목이 아픕니다. 알겠습니다. 마무리. 안녕, 오바.
우바.
오바.
누가 터치 초점 막아놨냐? 아, 됐다. 네, 됐어요. 아, 잠깐. <laughs> 어,
아, 잠깐만.
어, 부담스러워.
다시 할게요.
우리 구독자분들.